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자, 저그전, 자막에다 써드릴게요. 어떤 미션인지 자막에다가 한번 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를 잠깐만 머리 위에 있는 이 글자를 좀 바꾸도록 할게요. 지금 쓰는 타블렛은 그렇게 비싼 타블렛은 아니에요. 나봉이도 처음 쓰는 거라 약간 이제 저가형으로 보급기로 하나 들렸고요. 올골리앗 플러스 공격은 무조건, 공격은 dropship, 오로지 dropship으로만 해야 되는 미션입니다. 글씨 크기가 좀 작은가요? 가운데로 옮겨 드립니까? 어제 너전보 못했어요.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초반에 소수 유닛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좋아. 그럼 초반에 소수 유닛 정도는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상대는 ladder F 저그입니다. 상대방 신상이 또 공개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디가 공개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아이디를 보여준다던가 아니면 상대한테 채팅을 건다던가 하진 않을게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따가 화면 상하반전하는 것, 그거에 관심 많으신데 걱정하지 마세요. 흑운장 안 돼도 되게 하는 게 흑운장 아니겠습니까? 스타 유튜브 1위 흑운장, 흑튜브 크기가 너무 크다고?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 왜 why? 바로 흑튜브가 저의 아이덴티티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이 게임 화면을 크게 가리진 않습니다. 미안해, 우리 블랙 JK 비야. 저그전 only 골리앗 한번 박아볼게요. 저그전 only 골리앗. Only 골리앗을 한번 해보자. 자, 이거 14 서치 정도 가면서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자, 5시에 있네. 5시로 SCV 정찰. <clears throat> 자, APM 제한은 사실 딱히 없는 미션입니다. 그러니까 APM 뭐 제한 딱히 하진 않도록 할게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잠깐만, 여기다 factory 지어야 되는데? 나 왜 factory 자연스럽게 저기다 지었냐? 나 factory 여기다, 이런.
좀 어이없는 실수를 해버렸다. 예, 흑튜브 형님, 이거 vulture도 찍으면 안 됩니까? 첫 vulture 한기. 아, 뭐야, 심지어 노풀 3햇이야? 아니, 노풀 3햇인데 공격을 못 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거 실화입니까? 와. 아니, 상대가 노풀 3햇 저렇게 대놓고 꽂았는데. 흑운장 one marine push 정도만 허락해주세요. One marine으로 push 한 번만 가자. 자, one marine 공격. 자, one marine으로만 공격 한 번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리고 one marine one vulture까지만 찍고 그 다음 이후에는 다 골리앗만 찍을게요. One marine one vulture 이후에. 그래도 될까요? One marine one vulture만 찍고 오로지 공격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공격이 아니라 오로지 골리앗만. 자, 이거는 왜냐, 당연히 있어야 될 초반 push거든요. One marine one vulture까지만
Not enough minerals.
더 들어가서 one marine으로 오진 공격. 안돼! 하지만 그는 금방 죽어버리고 말았다. Sunken도 박았기 때문에 어차피 one vulture 저 공격 갈 생각 없거든요. One vulture 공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서 two factory 한번 지어보도록 하죠. 자, 골리앗 하나. 자, 이제 상대 zergling이 좀 달려올 때가 됐는데 zergling이 안 달려오나? 더 zergling이 달려오면은 이 여기 서있는 vulture로 상대를 오지게 후드려 패줄 수 있거든요.
형님 상어반전 미션 할 때 우리도 반전으로 봐야 현장감 있지 않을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반전이랑 정상화면 둘 다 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둘 다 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안돼! 자, 그렇다. 그의 시비는 너무나 약했던 것이다. 자, 그러면은 그래서 공업 찍어주면서 골리앗 하나. 골리앗은 뒤에서 하나씩 뽑도록 할게요. Starport도 지어줘야겠다. 자, starport도 지어줍니다. Vulture 한기. 자, 그러면은 아마 화면 둘 다 궁금해 하실 거야. 자, vulture 컨트롤 간단하게 해주세요. 어때요? 참, 참 쉽죠? 참 쉽죠? 참 쉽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이렇게 속 편하게, 속 편하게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런 느낌으로 자, 때려주면 됩니다.
마치 군대에서 왼발 왼발 외치면서 달리던 것처럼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달려줍니다. 자, 그러면은 supply 넉넉하게 뚫어주시고요. 마우스 조작도 아예 바뀌더라고요. 상하 반전하면은. Hydralisk다. 그렇다면 여기서 factory를 더 늘려주도록 합니다. Barracks 내려서 언제든지 marine과 벙커를 찍을 수 있게끔. 자, 앞마당 가스 동시에 파주세요. 이러면서, 자, 이러면서 dropship 생산을 준비해줍니다. SCV 꾸준하게 찍어주면서 지금 상대가 Hydralisk를 찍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빼줍니다. Hydralisk의 숫자가 제법 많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다가 벙커 형님을 좀 전진해서 하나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벌써 이렇게 오는 거야?
Add-on complete.
Dropship 한 개 찍도록 하죠. 하지만 Hydralisk의 사정거리 Vulture인 5보다 조금 조금 좁거든요. 자, 이렇게 Vulture 짤짤이를 쳐줍니다. 네, 안되네요. 자, 일자로 오는 Hydralisk 개껌이죠. 일자로 오면은 오지게 약하다는 사실 상대가 모르고 있는 것 같네요. 뭐야, 이거 실화야? 자, 이렇게 막아줍니다. Marine 꾸준하게 생산, 벙커에 들어가 주시고요. 자, 이제 dropship이 나옵니다. Dropship 한 대로 흑운장 이런 수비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 영러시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 타! 탑승하라. 그렇다. Dropship 부대. 이러면서 올인인지 아닌지 한번 공격 가봅니다. 자, 서치 한번 가보도록 하고. 자, 그러면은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다시 미네랄 채취를 해줍니다. Factory 하나 더 지어주시고. 아! 들켰어.
Upgrade complete.
자, 괜찮습니다. 방어력 업그레이드까지 찍어주도록 하죠. 자, 방어력 업그레이드까지. 상대 본진에다가 Mutalisk를 찍은 것 같아요. 뭔가 느낌. 오! 아, 네. 자, 이거 빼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저 녀석 왜 이렇게 눈치가 빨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몰래 멀티 정찰 한번 해주시고, 여기서 Overlord를 찢어 발기도록 하죠. 찢어 발 뭐라고? 좋아. 찢어 발겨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찢어 발기기. 좋았어. 그러면은 여기서 dropship을 이제 좀 더 찍도록 하죠. Dropship 찍고 이 dropship을 고쳐줘야겠습니다. 자, 여기쯤에서 수리를 해주도록 하죠. 자, 또 태울게요. 자, 이렇게 태워주면서 뭐야,
Add-on complete.
한시 Hydralisk 이거 무대기 실화입니까? 자, 한시에다 몰래 멀티를 펴주는 zerg. 그렇다. 그는 몰래 멀티를 시도하는 것이다.
Your forces are under Not enough minerals.
앞마당에다가 오지게, 오케이, 골리앗 찍어주면서 dropship 현재 두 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대 설마 spire가 있는 건 아니겠지? Spire가 있으면은 상당히 괴로울 수 있습니다. 골리앗으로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또 탑승. 몰래 골리앗을 왕창 모아가지고 상대 본진에다가 폭탄 drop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바로 이 입구를 잡으면 되겠죠? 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SCV로 서치 서치 또 서치.
Not enough minerals.
3dropship 한번 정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t enough minerals.
오, 안돼. 자, 그러면은 또 돌리도록 하죠. 안 되겠네요. 자, 스캔을 달고 좀 한시 지역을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야, 말투 이런 말투 저런 말투 다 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BJ잖아. 응? 자, 그러면은 부드러운 말투로 dropship을 운용해 주도록 하죠. 언제나 hydralisk가 뒷방을 강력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상대가 올 수 있는 이쪽 지역에다가는 항상 뭐야, 이걸 또 어떻게 알았대?
Not enough minerals. Upgrade complete. Add-on complete.
뭘로 보고? 뭐야, 어떻게 알았어? 자, 골리앗 탑승시키고 dropship 한 부대 오지죠? 자, 소수 병력으로만 이걸 깨 부수고, 그렇죠. 소수 병력으로만 깨고, 자, dropship 꾸준하게 생산.
Insufficient Vespene gas.
괜찮아. 방풀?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지. 흑운장에겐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니야, 아이디 안 들켰어. 아, 방풀 아닐 수도 있어.
Upgrade complete.
내가 들켰을 수도 있지. 자, 아이, 야, 상대 선수, 뭐야, 상대 시청자, 뭐야, 상대 지금 게임하는 사람 비하하지 마세요, 여러분. 상대 게임하는 사람 비하하면은 블랙 먹습니다, 저한테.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상대 게임하는 사람 비하하지 마세요. 자, 3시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번엔 여기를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왕. Hatchery 파괴시켜버리기. 좋아요. 자, 이제 빼도록 하죠. 빼서 dropship 같이 모아가지고 한 6dropship 정도 한 방에 강력한 drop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잠깐만, 설마 상대 골리앗 사업했나? 골리앗 사업했고 쭉 이렇게 dropship은 빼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dropship 오지게 빼오고, 자, 그래도 dropship을 타고 공격을 가야 되기 때문에 쭉 걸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상대의 움직임이 오지는데. 스캔 한방 뿌리고, 자, 왼쪽으로 붙어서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죠. 자, dropship 7대가 되었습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오지죠? 자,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 네 마리는 여기 하나, 둘, 셋. 자, 그럼 여기다가 두다다다다. 오케이. 계속 오지게 찍어주면서 그 다음에 supplier command center. 자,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7 dropship 공격인데 스캔, 스캔, 스캔,
Not enough energy.
스캔. 자, 이쪽 지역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이쪽 지역으로 가서 7 dropship command center 짓는 거랑 뭉치기, dropship 뭉치기 써주시면서 U 버튼 한 번이면 7마리씩 내릴 수 있어요. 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에서 드래그 U 누르면은 7마리씩 내립니다. 오지죠? 다 내렸어요. 자, 가만히 내버려두면은 됩니다. dropship으로 언덕을 막은 골리앗. 정말 강력크. 정말로 강력합니다. 자, 이제 상대는 정면에 공격을 쳐들어오지만 골리앗이 너무나 많아요.
Forces are under attack.
너무나. 자, 이렇게 간단하게 막아줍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상대 본진은 이미 핵 아닙니다. 핵 아닙니다. 예? 핵 아니에요. 자, 핵은 아닙니다. GG. 받아내면서 깔쌈하게 첫 번째 미션 성공하게. 야, 좋았다, 좋았어.